한시의 매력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마지막으로 이 두보시 빈교행을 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빈, 가난할 빈자, 사귈 교자, 예, 행은 노래란 뜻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귐의 노래다 했는데, 이 시는 교우 도리를 지어버리는 그 당시의 경박한 풍조를 개탄한 시입니다. 이 가행체로서는 특이하게 내구의 그 짧은 형태로 어, 되어 있거든요. 어, 이 빈교행이라는 제목으로 당시선에 보면 수록되어 있는데 아주 짧은 시입니다. 아마도 친구에게 배신당한 일이 있어서 그 분노를 이 시 속에다가 담은 것 같아요. 손바닥을 위로 돌리면 구름이요, 아래로 돌리면 비가 되는 식으로 잠깐 사이에 타인에 대한 태도가 바뀌어버리는 것이 그 당시의 세태라는 그 비유입니다. 요즘에도 그렇죠. 이런 그런 경박한 자는 얼마든지 있는 것이므로 문제 삼을 것이 못 된다. 그대여 보라, 관중과 포수의 가난했던 시절의 교우를 보라. 이런 훌륭한 우정을 요즘 사람들은 흙덩이처럼 돌보지 않는구나. 이건 참 유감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는 일이라고 두보는 한탄하면서 이 시를 짓습니다. 그럼 이 시 내용을 한번 예, 살펴볼까요? 번수 자군 복수라. 번, 이게 뒤집을 번자지요. 수, 손바닥을 뒤집어서 자군 구름을 만들고, 지을 짝자 구름 문자, 또 복수요. 여기도 손가락을 덮을 복자예요. 손가락을 덮어서 예, 비우자, 비를 내린다. 다시 말해서 손가락을 이렇게 뒤집어서 구름도 되고 비가 되고 하듯이 이런 식으로 예, 지조가 없이 이런 예, 경박한 풍조를 얘기를 합니다. 분분경박 하수수요. 분, 어지러울 분자지요. 근데 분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의태어지요. 첩자니까 어지러운 모양. 그러니까 이 어지럽다는 게 경박한, 경박은 가벼울 경자, 뭐 열불박자니까 이 경박 그대로 우리 많이 쓰죠. 경박한 이 세태가, 어지럽고 경박한 이 세태가 어찌하자 모름지기 숫자, 예, 헤아릴 숫자, 셈 숫자, 어찌 모름지기 헤아릴 수 있으랴. 어지럽고 경박한 이 세태를 어찌 헤아릴 수 있으랴, 이런 뜻이 되겠죠.
군불견 관포 빈시교라. 군불경 그대는 보지 못했는가 그 말이에요. 뭘 보지 못했는가. 관포, 관포라면 관포지교죠. 관중과 포숙가 그 간, 가난했던 시절에도 우정이 변치 않았던 그 우정을 얘기한 겁니다. 그것이 옛날부터 내려온 고사로서 내려왔는데 그걸 어? 보지 못했는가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관포, 빈, 가난할 빈자, 시, 때, 시자, 교, 사귈 교자. 관중하고 포수하고, 포수가 하고 가난한 시절에 그 사귄 것을 본을 받아야 되지 않겠는가. 차도 금인 기어토라. 차도 이러한 도리, 이 차자, 도리 도자, 길도자, 이러한 도리를 금인, 지금 사람들, 예, 금인, 기, 버릴 기자지요, 여토, 흙덩이처럼 버려버리는 거예요. 예? 아무 쓸모없는 무용한 것처럼 이렇게 버린다는 얘기예요. 자, 시는 간단하지요. 여기 나오는 관중이야말로 그 제나라를 그 패자로 만든 아주 최도한 최대의 공로자였죠. 관중은 그 뛰어나서 재능을 가지고 있었지만은 친구인 포숙이 없었으면 명성을 떨칠 수가 없었어요. 그런 의미에서 포숙이 제나라를, 예, 관중을 추천해가지고 패자의 나라로 만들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러한 관중과 포숙의 우정, 우정이 요즘 세태는 왜 없는가? 예, 이런 식의 그 시입니다. 참, 어, 그 세태의 경박함을, 그 우정의 그 참, 예, 진지하지 못한 우정, 이런 세태에 대한 것을 아주 사정없이 비판하는 노래가 아닌가. 자, 자, 이 시를 낭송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빈교행이라, 가난한 사귐의 노래라. 번수자군 복수여, 손바닥을 젖혀 구름을 짓고 손바닥을 덮어 비를 내린다. 분분경박 하수수라, 어지러이 경박함을 어찌 헤아릴 것이 있으랴. 군불견 관포 빈시교요, 그대는 관중과 포숙의 가난한 시절의 사귐을 보지 못했는가. 차도 금인 기어토라, 이러한 도리를 지금 사람들은 흙덩이처럼 버리는구나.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짧은 시였습니다.